빠바바밤 Just Shape and Beat 입니다. 유하유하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Just Shape and Beat입니다. 바로 가봅시다. 이코죠. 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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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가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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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잠깐만. 정신이 없어요. 정신이 정신이 없어요. <laughs> 가만히 있어, 가만히. 아니, 잠, 잠깐만. 자, 잠깐만요. 왜 이러세요? 에이씨. 냐냐냐냐냐냐 동그라미, 동그라미. 냐냐냐냐냐냐냐. 뭐야, 이거. 아! 괜히 절로 갔어. 체, 체크포인트다, 체크포인트. 먹어, 먹어, 먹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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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, 됐다. 자, 잘했어. 잘, 자, 잘해. 자, 자, 안 돼. 자, 네, 위, 위로, 위로. 살짝 아래. 아, 왜, 아래, 내, 내, 이거 했는데. 어, 돈다, 돈다. 어, 잠깐만. 도, 도, 도는데요, 저 새끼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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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. 어, 가, 가만, 가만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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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저, 저, 조심해, 조심해. 여기 옆에. 어어어, 어, 뭐야, 뭐야. 조심, 조심, 조심해, 조심해. 어, 네, 네, 하나, 네, 네. 어, 도망가 있어. 뭐야, 뭐야. 뭐지? 오, 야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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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그, 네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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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에, 아, 이제 옆으로 가, 옆으로. 어, 뭐야, 뭐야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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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아!
아, 잠깐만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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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화, 화, 화났다. 화나, 화, 아,
마이 둘째가.
저, 저, 자, 사람, 자, 가만히 있어, 가만히! 아! 어, 아, 아. 됐다, 됐다. 너 일로와, 이 새끼야. 이, 이 진짜, 씨. 가만히 안 있어? 아이고, 아이고, 고고. 아이고, 고고. 아이고, 고고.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. 냐냐냐. 냐냐냐냐냐냐. 문제가 있어요. 냐냐냐냐냐. 냐냐냐냐. 냐냐냐냐. 뭐, 문제, 문제가 없어요. 문제가. 네, 자. 냐냐냐냐냐. 어, 냐냐냐냐냐. 아, 이, 이게 왜 맞는데? 오, 와우. 어. 다메, 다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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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메, 아니, 아니, 저, 저. 아이씨, 여기 싸우네, 이제. 아, 미친놈아! 뭐야? 미친놈아! 휴. 어, 나 한 대도 안 맞았다. 와! 아니, 사망에서 나오면 곤란하지.
이야, 너무 야해요.
덕분에는 공포 게임을 할 때 이상한 소리를 내고 트리트리는 순발력을 요구하는 게임을 할 때 이상한 소리를 낸다.
문제가 있어요.
그렇다. 둘 다 개그맨인 것이다.
아, 아니, 아니야. 난 개그맨 아니야! 난 진지해!
아씨, 아씨, 에, 에, 어, 어, 아, 아야야야야야, 다이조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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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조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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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 가, 가리지 마세요. 가리지 마세요. 가리지 마세요. 안 보여요. 어, 어, 이러지 마세요.
마니 똘게이가. 응.
아, 아, 아씨, 가려서 안 보였잖아! 우와! 크기, 크게 온다, 크기. 아니, 처음, 처음이랑 똑같은 패턴이네. 그치? 아까 중간, 중간 이 패? 여기. 에, 저, 저, 조심, 조심. 위로 올라가. 그래. 동그라미, 알갱이 잘 피하고. 자, 좋아, 내려가. 내려, 올라가. 이제 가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. 됐다. 끝났다! 휴! 뭘 가려서 깨요, 미친놈아! 고, 곡선. 아씨, 미친놈아! 아, 미친놈아! 아, 미친놈아! 오씨. 오, 개정신없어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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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이제 이렇게 시선 교란 멈춰. 아, 잠깐만, 너무 어지러워. <laughs> 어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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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저, 저 밑에서 나와, 밑에서 너. 밑, 아, 밑에. 아니, 이걸 씨발, 어떻게 보고 깨. 여기가 클럽이지. 나 같은 히키코모리는 이게 맞아. <laughs>